제 임의대로 정창훈님 1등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영우님 뭐 불만 있으십니까?
아니요, 아니요.
네, 오케이. 땀을 제일 많으세요. 오케이, 여기 카메라 보시고.
예.
네, 오늘의 기쁜일.
오늘의 기쁜 일은 예전 같으면은 40분 정도 걸리던 트레드밀 운동이 오늘은 한 35분 정도에 끝날 수 있었다는 것에 굉장히 기쁘고, 그리고 트레이너님하고 같이 운동을 하니까 트레이너님이 저희한테 기를 북돋아 주시고 힘을 북돋아 주셔서 그래서 아주 굉장히 운동하는데 도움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각오는 앞으로 남은 기간에 열심히 운동을 하여 트레이너님 비슷한 근처에 따라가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비슷하게 몸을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거 불가능한 거 아닙니다. 다 가능해요, 정말. 네, 가능합니다. 자, 우영우님. 아까 그 원팩 나오셨다고 자랑하셨는데, 네, 오늘 기쁜 일.
예,
여기 보시면 돼. 거울을 이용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지금 거울. 오케이. 네, 딱이다.
제가 보니까 제가 많이 몸이 이뻐진 것 같아요. 그리고 체중이 이제 내려가고 있으니까 역시나 기쁘고요.
네.
앞으로 각오는 최선을 다해서 그 목표를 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오시고. 여기 보면 돼요. 여기. 네.
오늘의 기쁜 일은 체중이 뭐 0.3, 0.2, 0.4 이렇게 빠지다가 웬일인지 0.8이 확 빠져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각오는 늘 뭐 이렇게 80 되기 전까지 열심히 몸무게를 빼는 게 늘 각오고요.
네. 여러분들 이 30초로 연습해 보세요. 저 오버 되셨어요. 저 황보주연님. <laughs> 네, 여러분들 30초로 연습을 해 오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네.
예.
네, 저 오늘의 기쁜 일은 제가 요새 이상하게 그 알러지가 있어서 되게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저는 다 운동만 하면 이게 컨디션이 <laughs> 좋아집니다. 그래서 역시 아, 운동은 좋구나. 사람의 immune system도 정말 강하게 해주고 기분도 좋아지게 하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날이 발전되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정말 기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운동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고 그렇게 된 저의 이 직업을 할 수 있다는 걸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꼭 여러분들 오늘 즐겁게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아시죠?
예.
네.
자, 아자!
가자!
자.